오 챕터 가족사의 진실. 일. 성북동 장준호 할아버지 집. 다음 날 오후. 나는 다시 성북동에 왔다. 장준호 할아버지의 집 대문 앞. 이번엔 망설이지 않았다. 초인종을 눌렀다. 띵동. 문이 열렸다. 할아버지가 나를 반겼다. 왔구나, 지은아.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나를 거실로 안내했다. 지난번보다 더 조심스러운 걸음걸이였다. 앉아라. 차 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나는 소파에 앉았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할머니의 마지막 편지. 할아버지는 책장 뒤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꺼냈다. 연한 노란색 봉투. 할머니의 손글씨로 장준호 선생님께라고 쓰여 있었다. 이게 영자가 나한테 보낸 마지막 편지야. 할아버지가 편지를 내 손에 놓았다. 읽어봐. 천천히. 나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다. 이. 할머니의 마지막 편지. 봉투 안에서 편지지 세 장이 나왔다. 할머니의 떨리는 손글씨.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 나는 첫 장을 읽기 시작했다. 준호 오빠께 칠십 년 만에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오빠는 저를 기억하시나요? 아마 잊으셨겠죠. 그게 당연할 거예요. 거짓말이에요. 오빠는 저를 잊지 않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오빠를 단 하루도 잊은 적이 없으니까요. 이제 저는 곧 죽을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이 편지를 씁니다. 오빠한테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요. 평생 못했던 말. 나는 눈물이 났다. 할머니의 글씨가 떨려 있었다. 약해진 손으로 쓴 마지막 편지. 두 번째 장을 넘겼다. 오빠 미안해요. 제가 오빠를 혼자 두고 갔어요. 제가 다른 남자랑 결혼했어요. 제가 오빠의 반지를 끼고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됐어요. 그게 제 최대의 죄예요. 근데 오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저는 행복했어요. 처음에는 아니었어요. 결혼 첫날 밤 저는 울었어요. 신랑 얼굴도 제대로 못 봤어요. 제 머릿속에는 오빠 얼굴밖에 없었으니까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박인수 씨는 좋은 사람이었어요. 저를 사랑했어요. 진심으로. 나는 숨을 멈추고 계속 읽었다. 삼. 편지 내용 계속. 박인수 씨는 알고 있었어요. 제가 그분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 제 마음에 다른 사람이 있다는 것.
결혼하고 한 달쯤 됐을 때 그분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영자 씨, 당신 마음에 다른 사람이 있죠? 저는 놀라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분이 말했어요. 괜찮아요. 나는 기다릴 수 있어요. 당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나는 당신을 사랑할 수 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많이 울었어요. 그분이 너무 안쓰러웠어요. 그리고 결심했어요. 이 사람한테 최선을 다해야겠다고. 사랑할 수는 없어도 좋은 아내가 되어야겠다고. 그렇게 살았어요. 사십 년을. 나는 편지를 읽다가 멈췄다. 할아버지를 봤다. 할아버지는 창밖을 보고 있었다. 눈가가 젖어 있었다. 계속 읽어. 할아버지가 말했다. 나는 마지막 장을 펼쳤다. 사. 편지의 마지막. 박인수 씨가 돌아가셨어요. 이 년 전에. 그분이 마지막으로 저한테 말했어요. 영자 씨, 고마웠어요. 나는 행복했어요. 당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은 걸 알았지만 당신이 최선을 다해준 걸 알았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저는 그분 손을 잡고 울었어요. 오빠, 저는 두 사람을 다 사랑했어요. 오빠를 사랑했고 박인수 씨도 사랑했어요. 다른 방식으로요. 오빠는 제 첫사랑이었고 박인수 씨는 제 인생의 동반자였어요. 저는 오빠를 평생 잊지 못했지만 박인수 씨와 함께한 시간도 소중했어요. 그래서 저는 불행하지 않았어요. 아니, 어떤 면에서는 행복했어요. 사랑을 선택할 수는 없었지만 제가 어떻게 살지는 선택할 수 있었으니까요. 오빠, 오빠도 행복하게 사셨나요? 저 때문에 평생 고생하시진 않았나요? 만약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때는 꼭 만나요. 그리고 제대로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평생. 영자 올림. 편지가 끝났다. 나는 울고 있었다. 할아버지도 울고 있었다. 어, 침묵. 한참 동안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거실에는 침묵만 흘렀다. 할아버지가 먼저 입을 열었다. 지은아. 네, 할아버지. 영자는, 영자는 나를 용서해줬어. 네. 영자는 불행하지 않았대. 네. 할아버지가 고개를 들어 천장을 봤다. 눈물이 흘러내렸다. 고마워. 영자야. 내가 불행하지 않았다니. 그 말이 듣고 싶었어. 나는 가만히 할아버지 옆에 앉아 있었다. 할아버지. 응? 할아버지는 행복하셨어요? 할아버지가 나를 봤다.
모르겠구나. 모르세요? 응. 나는 영자 없이 평생을 살았어. 다른 여자는 만나지 않았어. 그게 행복했는지 모르겠어. 할아버지가 쓰게 웃었다. 근데 후회는 안 해. 나는 내 선택대로 살았으니까. 육. 할아버지의 고백. 지은아, 사실 나는 영자한테 편지를 보낸 적이 있어. 알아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보내신 거요. 아니, 그것만이 아니야. 할아버지가 책장으로 갔다. 서랍을 열었다. 안에는 편지가 가득 들어 있었다. 이게 뭐예요? 내가 영자한테 쓴 편지들이야. 칠십 년 동안. 나는 숨이 멎었다. 칠십 년 동안요? 응. 나는 매주 영자한테 편지를 썼어. 한 번도 보내지 않았지만. 할아버지가 편지 한 통을 꺼냈다. 이건 천구백육십 년에 쓴 편지야. 영자에게. 오늘 의대를 졸업했다. 너한테 보여주고 싶었어. 내가 옆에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또 다른 편지를 꺼냈다. 이건 천구백팔십 년. 영자에게. 오늘 병원을 열었다. 내가 생각났어. 내 꿈을 이뤘지만 내가 없으니 의미가 없구나. 또 다른 편지. 이건 이천 년. 영자에게. 오늘 은퇴했다. 이제 나도 늙었구나. 너도 늙었겠지? 그래도 여전히 예쁠 것 같아. 할아버지가 서랍을 닫았다. 이렇게 칠십 년을 살았어. 매주 영자한테 편지를 쓰면서. 칠. 진짜 이유. 할아버지, 왜 편지를 안 보내셨어요? 나는 물었다. 보내고 싶었어. 매번. 그럼 왜요? 영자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했어. 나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았으면 했어. 할아버지가 나를 봤다. 만약 내가 편지를 보냈으면 영자는 어땠을까? 다른 남자와 결혼해서 가정을 꾸렸는데 첫사랑한테서 편지가 온다면 괴로웠겠죠. 그렇지. 그래서 나는 보내지 않았어. 영자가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게. 나는 가슴이 뭉클했다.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정말 사랑하셨네요. 응. 평생을. 할아버지가 웃었다. 슬픈 미소. 사랑은 집착이 아니야. 상대방의 행복을 바라는 거지. 설령 그게 나 없이의 행복이라도. 팔. 재혁에게 전화. 할아버지 집을 나와서 나는 재혁에게 전화했다. 오빠. 응, 지은아. 어땠어?
편지 읽었어요. 뭐라고 쓰여 있었어? 나는 할머니의 편지 내용을 이야기해줬다. 재혁은 조용히 들었다. 와. 한참 후에 재혁이 말했다. 할머니 진짜 대단하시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결혼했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하셨다니. 응. 그리고 박인수 할아버지도, 할아버지도 알고 계셨구나. 할머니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 응. 근데 그래도 할머니를 사랑하셨대. 대단하다. 진짜. 재혁이 잠깐 침묵하더니 물었다. 지은아, 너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엄마한테 가려고요. 엄마한테? 네. 이제 엄마한테 다 이야기해야 할 것 같아요. 할머니 이야기. 진짜 이야기. 구. 엄마 집 앞 저녁. 나는 엄마 집 앞에 섰다. 이 주 만이었다. 초인종을 눌렀다. 띵동. 문이 열렸다. 엄마가 나왔다. 지은아? 엄마는 놀란 표정이었다. 그리고 눈이 빨개졌다. 엄마, 너 많이 말랐구나. 엄마가 나를 끌어안았다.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나도 엄마를 안았다. 저도 미안해요, 엄마. 우리는 현관에서 한참을 안고 울었다. 십. 거실에서 대화. 거실에 앉았다. 이모도 와 있었다. 지은아, 그동안 어떻게 지냈니? 이모가 물었다. 괜찮았어요. 내 전 남자친구가 매일 우리한테 전화했어. 너 상태 괜찮냐고. 재혁 오빠가요? 응. 그 친구 정말 널 걱정하더라. 엄마가 차를 내왔다. 나는 차를 한 모금 마셨다. 엄마, 이모. 제가 할 이야기가 있어요. 응. 나는 가방에서 할머니의 편지를 꺼냈다. 이게 뭐니? 할머니가 장준호 할아버지한테 보낸 마지막 편지예요. 엄마와 이모의 얼굴이 굳었다. 할머니가 편지를? 네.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나는 편지를 엄마에게 건넸다. 읽어보세요. 십일. 엄마와 이모가 편지를 읽다. 엄마가 편지를 펼쳤다. 이모가 옆에서 같이 봤다. 둘 다 조용히 읽었다. 한 장, 두 장, 세 장. 엄마의 손이 떨렸다. 마지막 장을 다 읽고 엄마가 편지를 내려놓았다. 엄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냥 울었다. 이모도 울었다. 어머니가, 어머니가 이런 마음이셨구나. 이모가 중얼거렸다.
어머니는 불행하지 않으셨대. 어머니는 아버지와 함께 행복하셨대. 엄마가 고개를 들어 나를 봤다. 지은아. 네, 엄마. 엄마가 잘못 생각했어. 엄마는, 엄마는 어머니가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도 사랑받지 못한 자식이라고 생각했어. 엄마가 눈물을 닦았다. 근데 아니었구나. 어머니는 우리를 사랑하셨어. 진심으로. 네, 엄마. 그리고 아버지도, 아버지도 어머니를 진심으로 사랑하셨어. 엄마가 웃었다. 울면서 웃었다. 우리 집은 사랑이 없는 집이 아니었구나. 다른 형태의 사랑이었을 뿐이지. 십이. 이모의 반응. 이모가 편지를 다시 읽었다. 나는 두 사람을 다 사랑했어요. 다른 방식으로요. 이모가 이 문장을 소리 내어 읽었다. 어머니, 참 대단하신 분이셨어. 이모가 나를 봤다. 지은아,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영원히 몰랐을 거야. 어머니의 진짜 마음. 아니에요, 이모. 어머니는 평생 혼자 이 비밀을 안고 사셨어. 누구한테도 말하지 않으셨어. 이모가 편지를 가슴에 안았다. 근데 마지막에 용기를 내셨구나. 장준호 할아버지한테 편지를 보내셨구나. 엄마가 말했다. 그분도 만나봤니? 장준호 할아버지? 네. 어떤 분이시던? 좋은 분이셨어요. 할머니를 평생 사랑하신 분. 엄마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어머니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네. 십삼. 가족의 화해. 그날 밤 우리는 오래 이야기했다. 할머니에 대해서, 할아버지에 대해서, 장준호 할아버지에 대해서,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엄마, 사랑이 뭘까요? 내가 물었다. 엄마가 한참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모르겠어. 근데 어머니 편지를 읽고 나니까 사랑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 것 같아. 여러 종류요? 응. 첫사랑 같은 뜨거운 사랑도 있고, 오랜 시간 함께하며 쌓인 깊은 사랑도 있고, 그리고 엄마가 나를 봤다. 자식에 대한 사랑도 있지. 나는 엄마 손을 잡았다. 엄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지은아. 이모가 우리를 보며 웃었다. 그래. 이게 가족이지. 십사. 뜻밖의 제안. 지은아. 이모가 말했다. 우리 장준호 할아버지 만나러 가면 어떨까? 네. 어머니를 사랑하셨던 분이잖아. 우리가 한번 뵙고 인사드려야 하지 않을까? 나는 깜짝 놀랐다.
이모, 진심이에요? 응. 엄마도 그렇게 생각하지? 엄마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분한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 감사하다고요? 응. 어머니를 평생 사랑해 주셔서, 그리고 어머니가 행복하길 바라주셔서. 나는 눈물이 났다. 엄마, 고마워요. 뭐가 고마워? 내가 고마운 거지. 내가 진실을 찾아줘서. 십오. 다시 성북동으로 일주일 후. 일주일 후. 나는 엄마, 이모와 함께 성북동에 갔다. 장준호 할아버지 집. 우리는 대문 앞에 섰다. 엄마, 긴장돼요? 응. 많이. 이모는요? 나도. 어머니 첫사랑을 만나는 건데 안 떨릴 수가 있나? 나는 초인종을 눌렀다. 띵동. 문이 열렸다. 할아버지가 나왔다. 나를 보고 웃었다. 지은아, 왔구나. 네, 할아버지. 그리고 나는 엄마와 이모를 가리켰다. 제 엄마와 이모예요. 할머니의 딸들. 할아버지의 눈이 커졌다. 영자의 딸들? 네. 할아버지가 엄마와 이모를 봤다. 엄마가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미숙입니다. 박영자의 큰딸입니다. 저는 박미정이에요. 작은 딸. 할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영자를 많이 닮으셨네요. 두 분 다. 십육. 할아버지와 딸들의 만남. 우리는 거실에 앉았다. 할아버지가 차를 내왔다. 손이 떨렸다. 엄마가 먼저 입을 열었다. 할아버지, 저희가 찾아온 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예요. 감사 인사요? 네. 저희 어머니를 평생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아버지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나는, 나는 영자를 지켜주지도 못했는데. 아니에요. 이모가 말했다. 할아버지가 어머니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어머니는 평생 사랑받았다고 느끼셨을 거예요. 어머니는 두 분한테 사랑받으셨어요. 할아버지한테도 저희 아버지한테도. 그래서 어머니는 행복하셨어요. 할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정말, 정말 그랬을까요? 엄마가 할아버지 손을 잡았다. 네. 저희가 증언할 수 있어요. 어머니는 행복하셨어요. 평생. 할아버지가 소리내어 울었다. 우리도 같이 울었다. 거실에는 눈물과 함께 치유의 따뜻함이 흘렀다. 다음 챕터 예고. 모든 진실이 밝혀졌다.
이제 남은 것은 할머니와 두 할아버지를 제대로 보내드리는 일. 그리고 지은이 자신의 사랑에 대해 내리는 결정. 하지만 마지막 순간 또 다른 비밀이 드러나는데.